편향 없이 팩트로 직진하는 우파팟TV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의 기준을 바로 세웁니다. 오늘의 사건은 단순한 정치 뉴스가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 검찰 역사상 전례 없는 검찰 집단 고발 사태, 그리고 민주당이 스스로 주장했던 검찰 개혁의 민낯이 드러난 순간입니다. 민주당 법사위 의원들이 지검장 16명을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 대해 집단적으로 문제 제기했다는 것. 여기에 민주당은 집단 항명, 헌정 질서 훼손, 정치적 행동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대장동 민간업자들에게 수천억 환수해야 할 항소가 막판에 사라지고 내부에서는 부당한 지시가 있었다는 의혹이 폭발하고 검사들은 절차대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들의 직업 윤리입니다. 부당한 명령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법과 원칙에 맞지 않다면 이의를 제기하는 것, 이것이 검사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그걸 항명이라고 주장합니다. 웃기는 건 지금 집단적으로 목소리를 낸 건 검사들인데 민주당은 그걸 정치적 행위라고 몰아붙입니다. 그러면 되묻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를 지시하거나 방조한 사람들은 정치적 중립을 지킨 겁니까? 국민의 눈에는 오히려 반대로 보입니다. 대장동 수익 7,800억 중 절반 이상이 사라졌고 환수 기회는 끊어졌으며 그 과정에서 누가 이득을 받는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목소리를 낸 검사들을 고발한다. 이게 정상적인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능한 일인가요? 민주당 김용민 의원은 정권을 흔드는 집단 행동, 우리가 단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들으셨습니까? 단죄하겠다. 자신들은 성역처럼 움직이면서 비판하면 단죄. 이게 바로 민주주의입니까? 아니면 공포정치입니까? 검찰청법 7조에는 이의제기 절차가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상급자에게 보고하고 기록을 남기는 절차, 그리고 이번 18명의 지검장들은 정확히 그 절차 내에서 공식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언론이 보도하니 그걸 빌미로 고발, 결국 검찰 내부의 반발을 진압하려는 정치적 보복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국민은 압니다. 누가 무엇을 감추고 싶어 하는지, 누가 대장동의 실체를 덮으려 하는지, 누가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의 입을 막으려 하는지. 우파팟TV는 끝까지 추적할 것입니다. 진실은 죽지 않는다. 우파팟TV였습니다.